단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1번에 correlation이 됩니다. 얘는 co가 together 같이란 뜻이고요. Relate가 있는데 얘가 연관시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서로 서로를 연관시키다, 관련시키다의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상호 연결시키다, 상호 관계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 명사 형태가 co, R이 하나 더 나와요. 그래서 correlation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correlation, 상호 관계라는 뜻도 되고 상관관계라는 말로 써요. 수학에서도 많이 나오고 통계학에서 뭐 필수적인 단어입니다. 서로가 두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서로 서로 연관돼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두 번째 insight가 돼서요. 통찰력이 되겠죠. insight라고 발음이 되고요. 통찰력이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relatively가 됩니다. 세 번째 relatively 비교적, 다소라는 뜻이 되겠어요. 됐죠? 네 번째는 casualty라고 발음됩니다. casualty, casualty. 그 casualty가 돼요. casualty가 돼서 causality, causality라고 할게요. 네, casualty 되는데 causality, 어 발음이 나요. causality. 얘도 인과관계라는 뜻에서 상관관계나 인과관계나 뭐 거의 비슷하게 쓰이는 단어고요. causality. 네 번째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causality하고 또 많이 쓰이는 단어가, 헷갈리는 단어가 이제 casual이 있어요. casual. casual 하면 일반적인, 일상적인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나올 것 같은 casualty라는 되게 헷갈리죠. 왜냐하면 CA까지 똑같고 S하고 U가 여기 두 개가 순서가 바뀐 거예요. 얘는 causality고 얘는 casualty고요. casualty 하면 희생자라는 뜻이 돼요. 피해자. 응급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응급실. 그래서 얘는 victim이랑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헷갈리는 단어 많이 나와요, 진짜. 딱 봐도 얘는 여러분들이 외우기 쉬우려면 cause에서 이해하시면 돼요. cause에서 lity만 붙이면 되고요. 뭐뭐를 야기하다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과관계고 얘는 casualty가 돼서 희생자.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지울게요. 5번 갑니다. statistician이 돼서 5번. Statistics가 통계학이라는 뜻도 되고 통계 수치라는 뜻도 되고 여기서 나온 statistician이 돼서 statistician이 됩니다. 통계학자가 됩니다. 사람이 되겠죠. 통계학자. Predict 하면 예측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6번에 analysis라고 발음이 되죠. Analysis가 됩니다. Analysis 분석이 되겠고요. 얘는 analyze가 돼서 analyze가 분석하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까지 보시면 되겠고 7번에는 defect가 돼서 결점, 결함이 됩니다. 결점, 결함. 넘어갑니다. Enthusiast, enthusiasm이 돼서 enthusiasm, 열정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enthusiast는요, enthusiast가 됩니다. enthusiast가 돼서 애호가, 그걸 어떤 거를 뭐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뭐 위스키 애호가 아니면 뭐 위스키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이런 거를 굉장히 뭔가를 뭐 케이크를 애호가, 자동차 애호가 뭐 이렇게 해서 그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을 의미하겠죠. 9번에는 noticeable이 돼서 notice가 알아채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notice 플러스 able이 돼서 얘가 형용사 형태잖아요. 그래서 알아차릴 수 있는, 눈에 띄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ccident는 사건이자 사고를 의미합니다. Accident가 돼서 사건, 사고 적어주시고요. 웹은 네, 거미줄이 있죠. 정리해 주시고요. 웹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망, 뭐 얽히고 설킨 망. Hypothesis가 돼서 가설이 되겠고요. 12번에 illuminate. Illuminate가 돼. Illuminate, illuminate. 조명하다, 빛을 밝혀주는 거고요. 빛을 조명하는 거. 그 다음에 설명하다의 뜻도 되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려운 건 없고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울게요. 스톱 버튼 누르고 정리 마무리해 주세요. 자, 또 다시 얘기합니다. 자기 영어 갉아먹지 마시고요. 첫 번째 문장 직독직해 하고 키워드 두 개 잡아보고 자기가 키워드 잡아서 선으로 다 연결하고 정답에서 무조건 키워드 골라봐야 됩니다. 아닌 거 X 치고 버릇 들여야 됩니다. 그 다음 뭐 얘 정답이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넘어갑니다. 자, correlations, 상관관계는 are powerful. 아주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 통찰력들이, 그들이 제공하는 통찰력들은 이다 비교적 명확하다라고 되어 있죠. 명확하기 때문에 상관관계는 강력합니다. 상관관계가 무조건 키워드가 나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 통찰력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통찰력이 명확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키워드는 correlation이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insight가 나와야 되겠네요. 근데 원인 결과를 잘 알아놔야 되겠네요. 얘가 결과고요. 사실 좀 약간 이해는 안 가는데, 왜냐하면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통찰력이 생긴 거거든, 사실은. 여기서는 통찰력이 명확하기 때문에, 눈에 확 띄기 때문에 상관관계는 강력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얘가 원인이 돼야 되는 게 맞아. 그리고 얘가 결과야. 상관관계 때문에 통찰력이라는 건 뭐냐면 선생님 맨날 강조하듯이 내가 뒷문장을 읽지 않아도 상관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뭐해? 다음에 무슨 단어가 일어날지가 예측이 되는 거야. 이게 통찰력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는 게 logic map이 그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logic map이 상관관계에서 나온 거예요. 서로 관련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러한 통찰력들은 자주 covered, 가려지네요. 어떨 때? 우리가 가져올 때 causality, 그죠? 인과관계를 어디 안으로? 그 그림 안으로 다시 가져올 때 가리워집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insight가 없어지네요. Insight가 없어지는데 어떤 경우에?
Causality가 어디 안으로? Picture 안으로 가져올 때네요. 이 그림인데 이 그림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장면인데 이 장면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얘만 갖고는요. 근데 상관관계가 picture 안으로 다시 돌아올 때, picture back, 다시 그림 안으로 돌아온다니까 어떤 장면 안으로 돌아올 때 통찰력은 가려진, 없어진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사용된 차 딜러, 즉 중고차 딜러가 제공했습니다. 데이터를 누구 쪽으로? 통계학자들에게 제공을 했어요. 예측해달라고. 그 차들 중에 어떤 것이 이용 가능한 for purchase가 돼서 구매를 위해서 구입할 수 있는, 구입을 위한 이용 가능한 차량들 중 어떤 차가 옥션 경매에서 일 것 같아, 문제를 가질 것 같아인지를 예측해달라고, 예측하기 위해서 통계학자들에게 데이터를 제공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중고차 딜러들이 제공했다, 데이터를 통계학자들 쪽으로 예측하기 위하여 그 자동차들 중에 어떤 것이 이용 가능한 구매를 위해서 옥션에서 일 것 같은지 문제를 가질 것 같은지를 통계학자들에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상관관계가 나와야 되는데 오른쪽에 insight 통찰력을 알게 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아니, 도대체 어떤 차를 사야 돼요? 이걸 알고 싶은 거죠. 어떤 차를 내가 사야 저게 그나마 좀 중고차 중에 나을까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통계학자들 데이터를 제공하는 거야. 그 데이터를. 그러니까 얘가 통찰력이 돼야 되는 거지. 내가 어떤 차를 사야만 돼요? 라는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통계학자들의 데이터를 제공해. 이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상관관계를 분석하기 위한 목적인 거야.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은 보여주었어. 오렌지 색깔 차가 훨씬 덜일 것 같았다고. 결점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덜 결점을 가질 것 같은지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오렌지 색깔이, 근데 오렌지 색깔하고 뭔 상관이냐? 잘 모르겠다. 오렌지 색깔 차가 defect를 안 가지고 있는 거지. 얘가 결과물이야. 그러면 이 차를 사야지. 오렌지 색깔이 예, 오른쪽에 가도 되고 왼쪽에 가도 상관은 없으면 냅두세요. 그냥 네, 이렇게 놔두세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재밌네요. 왜인지 볼까요? 심지어 뭐 할 때, 우리가 이것을 읽을 때 우리는 이미 생각합니다. 뭐에 대해서? 왜 그것이 그렇게 될지도 모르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죠. 왜 그래? 쌤도 그랬잖아. 무슨 오렌지 색깔 차하고 결점, 결함이 없는 거하고 도대체 뭔 상관이야? 가 되는 거죠. 오렌지 색깔 차 소유주가 될 것 같아? 차 애호가가 될 것 같아? 그리고 더 잘 care할 것 같아? 그들의 차를? 아하, 오렌지 색깔이 유별 안 해요. 그죠? 오렌지 그대로 갈게요. 오렌지 차를 갖고 있는 사람은 차에 미친 사람들, enthusiast. 아, 애호가들이어서 그 결과 care를 훨씬 더 잘하네. 뭐 논리가 있네. 그지? 일리가 있을 수 있죠. 결과물이죠. 그러니까 이 차를 사야 된다는 얘기죠. 혹은 왜냐하면 오렌지 색깔의 차가 더 눈에 띄어, 도로에서. 그리고 그리하여 일 것 같아. 사고에 있을 것 같은 게 덜일 것 같아. 이 오렌지 색깔이 결과물이 뭐한다? noticeable해. 그래서 차 사고가 안 나는 거야. Accident가 조금 요건 조금 억지스러운 것 같은. 예. 어떻게든 지금 막 연관시키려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들은 있어. 그것들은 있어. 차가 더 좋은 상태에 있죠. 네, 다시 팔릴 때. 잽싸게 우리는 빠져들게 됩니다. 거미줄 안에 잡히게 되는데 경쟁하고 있는 인과관계 가설에 거미줄에 잡혀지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과관계 가설에 여기서는 이제 웹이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문장 삽입 잘 보시고요. 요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뭐 하게 된다? Casual, 아, causal, casual 된다. causal hypothesis. 예, 함정에 빠지게 된대요. 이렇게 생각하면 좀 약간 억지스럽다고 쌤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시도는 설명하기 위한 어떤 사물들을 이러한 방식으로 설명하기 위한 우리의 시도는 오직 만드는데 네, 그 things들을 그것들을 더 cloudier 흐릿하게 만들 뿐인 거죠. 뭔가를 막 상관관계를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막 노력하는 건 자체가 어떻게 된다? cloudier 하게 만드는 거죠. 즉 덫에 빠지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 우리가 설명하려고 한다는 게. Illuminate things가 돼서 이 illuminate things가 의미하는 게 뭐야? 밑에다가 얘가 바로 causality를 찾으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든 인과관계를 찾으려고 어떻게든 correlation을 잡으려고 한다라는 거. 요렇게 한다라는 게 어떤 것들 설명하려고 하는 거죠. 상관관계라고 만들라 그래 막 어거지로. 남자 여자하고 만나는데 여자가 남자가 너무 마음에 드니까 어떻게든 그냥 나하고 연관시키고 싶은 거야. 자, 상관관계는 존재하죠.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요. 그것들을 수학적으로 보여줄 수 있죠. 존재는 해. 그리고 수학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 우리는 쉽게 할 수 없어. 그 같은 것을. 인과관계의 연관성에 대해서는 쉽게 할 수는 없대. 그래서 우리는 we would do 뭐 하는 편이나 would do well 뭐뭐 하는 편이나 뭐 하는 편이나냐? Stay away from. 자, stay away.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 데이터를. 그것들이 있는 그대로. 여기서 as는 뭐뭐 하는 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멀어져? 야, 뭐 말이 이렇게 어렵잖아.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래? 아니죠. Point out, 지적해. 모든 현상을 빛에서 원인과 결과, cause and effect가 돼서 원인 결과. 원인과 결과의 관점에서 모든 현상을 지적해라? 그럴 수도 있어요. 모든 현상이 원인과 결과로 하래요? 내가 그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지금. 모든 현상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적용해라. Psychological, 심리적인 접근법을.
색깔 선, 야, 3번은 진짜 너무한다. 인정해라. 상관관계가 어디 안에 있다고? Causality 인과관계의 framework 안에 있다고. 모든 상관관계는 인과관계가 있어. 없죠. 얘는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에 대한 얘기를 얘기하고 있네요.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는 다르다. 그래서 여기선 4번은 완전 그럴듯했는데 반대말이에요. 이것까지 잡아내줘야 돼요. 위에 거에 말한 거하고 반대말이라고. Hold off. 네. 잡아놔. 어디로부터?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부터 hold off. Off는 부정이야. 하지 말란 얘기야. 이유를. Correlation. 상관관계 뒷면에 있는 여기서의 reason이 causal link가 돼요. 적어두세요. 즉 상관관계 뒷면에 있는 인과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말라고. 정답 5번. 다 모든 게 상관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correlation이 모든 사물에 존재한다 해도 이 모든 것들을 causal link로 보지는 말라고. 모든 그러니까 A하고 B가 상관관계가 있어. 뭔가 있는 거를 수학적으로 증명을 했는데 이 모든 거를 막 설명하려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인과관계 얘가 있기 때문에 얘야 이렇게 설명하기는 힘들다는 얘기야. 좀 어려운 글이었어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빨리 말하면 correlation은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correlation은 상관관계는 오렌지 색깔 차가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더 좋은 차일 통계 확률이 많은 거야. 이유는 딱히 말할 수는 여기는 없는데 통계학자들이 통계치를 분석을 했어. 그랬더니 일반적으로 다른 색깔보다 오렌지 차 색깔을 갖고 있는 차가 결점이 없대. 이거는 이제 통계적 수치야. 근데 여기서 왜 그렇지? 라고 해서 막 말도 안 되게 갖다 붙이는 거지. 올해 주황색, 오렌지색 차가 차 도로에 있으면 얘가 눈에 띄기 때문에 차들이 얘를 확 비껴가고 얘는 차 사고 이렇게까지는 설명할 수가 없다고. 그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돼서 주제 문장까지 정리해 주시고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한 거 기억해 주세요. 지웁니다.
문법으로 넘어갑니다. 비교적이 clearly라는 형용사로 꾸미기 때문에 부사로 쓰였고요. Be covered up 1번에 수동태로 쓰였네요. Up이 돼서 덮여지다 수동태. 여기서 we bring causality를 the picture 안에 갖고 온다는 말은 이 picture이 illumination이 됩니다. 설명이 되겠네요. 뭔가 계속 설명하려고 인과관계를 설명하려고 가져오면 이게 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사실 이 문장이 주제 문장이에요. 두 번째 문장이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which of the vehicles, 얘는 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여기에 that are이 생략되어 있고요. 두 번째 which of 명사가 나오고 뒤에 의 의문사 플러스 얘가 의문사이면서 주어가 되거든요. 동사가 여기 were 나왔어요. 의, 주, 동이에요. 얘 간접 의문이에요. 맨날 여러분들은 간접 의문을 who I am 뭐 이런 걸로 보셨죠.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죠. 여기 의문사 뒤에 of 플러스 명사를 쓰고 동사가 나온 거서 그 명사 중에 어떤 것이 일 것 같은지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vailable 뒤에서 vehicles를 꾸며주고요. 자, far less가 돼서 even, still 너무 많이 했습니다. Far, a lot, much 다음에 비교급을 쓰게 되겠죠. 훨씬 더 뭐뭐뭐뭐한 이런 뜻입니다. 훨씬 덜일 것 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네 번째, why it might be so가 돼서 얘도 간접 의문문 이렇게 표현 볼 수가 있겠죠. 넘어갑니다. Be likely to 부정사 and 동사 원형으로 병렬 구조. 5번에 be and take로 병렬 구조.
예, 덜일 것 같죠? 사건, 사고에 덜 있을 것 같죠? Caught in a web, 덫에 빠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 써야 돼요. In a web, 덫에 빠지게 되다. 예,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would do well, 뭐뭐 하는 편이 낫다라는 뜻입니다. Had better의 뜻입니다. Do well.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to부정사까지 여기까지 볼게요.